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미국 포브스에서 명작 드라마라 극찬을 한 K드라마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를 시청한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드라마는 개인적으로 저도 미스터 션샤인과 나의 아저씨와 더불어 K드라마 탑3 목록에 드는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는 2019년에 KBS2에서 방송되었고 23.8%의 높은 시청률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시청률만큼 방송 당시 이 드라마는 드라마 화제성 1위와 주연 배우 공효진이 배우 화제성 1위에 등극하기도 했습니다. 이 드라마는 2019년 당시 미국 포브스에서도 주목하며 극찬의 기사를 올렸는데 일단 기사를 짧게 보시겠습니다. 동백꽃 필 무렵은 작은 마을에서 동백이라는 술집을 여는 공효진의 이야기를 그립니다. 고아이자 미혼모로서 그녀는 어려움을 겪었지만 여전히 낙천적입니다. 배우 강하늘이 연기한 수줍음 많은 경찰 용식을 만나면서 그녀의 삶은 조금씩 바뀌기 시작합니다. 용식은 동백과 사랑에 빠지고 사회적 낙인이나 아이의 존재에 대해 낙담하지 않습니다. 용식은 미혼모 밑에서 자라 동백의 어려움을 이해하고 그에 맞서는 그녀를 더욱 사랑합니다. 동백꽃 필 무렵은 완전한 한국적인 정서를 가지고 한국만의 감성을 보여주며 K드라마 중 손꼽히는 명작 드라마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 드라마는 할리우드에서 보여주지 못하는 디테일한 감정의 조각들을 끄집어내어 시청자의 마음을 울리게 합니다. 이 드라마는 한국에서도 인기를 얻었지만 많은 해외 시청자들도 인생 드라마라고 극찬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 드라마를 시청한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이 드라마는 단순하고 귀엽고 중독성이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정말 평범하게 시작하고 계속 봐야 할지 스스로 생각하게 하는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계속 보다 보면 사랑에 빠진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주연이 굉장합니다. 이 시리즈의 강하늘은 정말 귀엽습니다. 그 역할은 그에게 정말 잘 맞았고 이제 나는 그의 팬이 되었습니다. 그는 정말 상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물론 공효진이 얼마나 좋은지는 다들 아실 겁니다. 나는 그녀에 대해 자세히 설명할 필요조차 없습니다. 출연진 전원의 연기가 일품이고 모든 에피소드는 내 시간의 가치가 있었습니다. 배울 점이 너무 많습니다. 이 로맨틱 드라마는 정말 당신의 마음을 녹일 수 있습니다. 현실성 있고 마음이 따뜻해지는 놀라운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내가 본 최고의 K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지금까지 본 드라마 중에서 동백꽃 필 무렵은 다른 드라마보다 독특하고 돋보입니다. 예측할 수 없는 K드라마이고 스토리는 완벽합니다. 로맨스, 스릴, 코미디를 장르로 삼아 TV 시리즈로서는 최고의 작품성을 선사했습니다. 누구라도 공감할 수 있는 만큼 스토리가 너무 아름답고 현실적이며 무엇보다 완벽하게 아름다운 이유는 드라마를 보고 나면 배울 수 있는 교훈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가 본 최고의 드라마 중 하나였습니다. 이 드라마는 확실히 내 영혼을 빼앗았습니다. 1000개의 별을 주며 적극 추천. 3일 만에 이 드라마를 끝냈습니다. 드라마 컨셉트가 굉장히 신선하며 가족 멜로와 사회 속 미혼모들의 고군분투를 그린 가슴 따뜻한 로맨스 범죄 스릴러입니다. 이 드라마는 스릴러와 기억에 남는 재미있고 낭만적인 순간들이 많이 있는 훌륭하게 잘 만들어진 드라마입니다. 느리게 시작하여 정말 즐겁고 중독성이 있습니다. 굉장한 캐스트, 주연은 캐릭터를 정말 잘 묘사하면서 연기했습니다. 조용하면서도 부드러운 내면의 강인함과 끈질기게 버티는 예의 바른 동백의 모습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고 끝없는 열정, 멋진 미소와 충성심으로 용식을 존경했습니다. 이런 드라마가 계속 내 앞에 나타나기를 원하는 드라마입니다. 드라마가 어떻게 이렇게 귀엽고 재미있고 온갖 감정을 가질 수 있겠어요. 이런 드라마가 계속 내 앞에 나타나기를 원하는 드라마입니다. 드라마가 어떻게 이렇게 귀엽고 재미있고 온갖 감정을 가질 수 있겠어요. 마음이 따뜻해지고 단순하고 귀엽고 멋진 스토리를 찾는다면 이 드라마가 제격입니다. 드라마가 주는 강렬한 메시지와 연쇄살인범의 서스펜스, 캐릭터 전개가 기가 막힐 뿐입니다. 이것은 의심할 여지 없이 내가 본 최고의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로맨스, 코미디, 서스펜스 요소가 있습니다. 한 장면도 지루하다고 느낀 적이 없습니다. 이 드라마는 미혼모에 대한 고정관념과 삶의 현실을 깨트립니다. 이 드라마 함께 울고 웃는 시간이 셀 수조차 없습니다. 훈훈하고 웃고 울고 느끼게 합니다. 모든 감정의 종류, 인생에 대한 큰 교훈을 줍니다. 로맨틱의 스릴러에 코미디까지 더한 드라마로 할리우드에선 절대 흉내낼 수 없는 독보적인 드라마입니다. 내가 미드를 끊고 K드라마를 보게 만든 드라마, 절대적으로 미드와는 다른 엄청난 인간 내면의 감성 차이를 보여준 위대한 드라마.
동백꽃 필 무렵은 완전 걸작이다. 공효진의 모든 드라마가 너무 좋아서 응답하라 1988, 주군의 태양과 함께 3대 드라마 중 하나다. 연기도 완벽했고 OST도 훌륭했다. 이 드라마는 독특하고 놀라운 대사와 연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기발하고 신선하며 인간적입니다. 단 1초도 지루하지 않습니다. 캐릭터가 너무 잘 묘사되고 배우들은 정말 놀랍고 정말 훌륭합니다. 정말 대단해. 이것이 제가 이 드라마에 대해 말해야 할 전부입니다. 여러분 중 누구도 이 시리즈를 즐길 기회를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캐스트, 줄거리, 디테일, 그들은 미드가 채우지 못한 감성을 계속 내 마음속에 채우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 정말 재밌게 봤습니다. 결말이 어떻게 될지 궁금증을 자아내는 미스터리로 가득 차 있어 눈을 뗄 수 없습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정말 미국 영어권 시청자들이 얼마나 이 작품에 감동을 했는지 댓글 반응이 절절합니다. 아마도 K드라마가 나가야 할 방향이 바로 이 드라마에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느 나라도 흉내낼 수 없는 이런 장르를 개발하는 것이 우리 드라마가 더 장기적으로 성공할 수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명작 드라마가 계속 나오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한류 클래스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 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